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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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사람 잡아, 사람 죽여, 사람 죽여. 아우, 사람 잡아. 군수품 한번 여기서 한번 할게요. 군수품 탄 작업 하나. 아, 자, 시작. 1 2 3 4 5 6 7 8. 8초면 RPG 탄이 만땅 채워지는 기적. 잠깐만.
올라와요. 옥상으로 올라와.
오케이.
문 하나씩, 두 명씩 문 하나씩.
끝! 전멸.
끝났어요?
오, 야,
3명.
근데 추가 감염 애는 아니네.
돈 보세요, 돈 보세요. 돈 보세요, 돈.
야,
야, 먹을 거다. 천지다. 알라후 아크바르.
이야, 이야, 짱인데?
야, 집중해, 집중해. 집에 아주 초반이야. 에네, 몰살 당했어. 3명? 3kill?
야, 짱인데?
3kill 한 번에 먹었죠. 아, 미치겠네. 아, 나 막고 있네. 아, 미치겠네. 아우씨. 잡았어, 잡았어.
어, 깜짝,
전멸, 전멸. 상계대형으로. 나 RPG 하나 있거든? 나이스! 3명 쓰고, 3명 제거. 오케이, 좀. 갈게.
아우씨.
앞에, 앞에, 앞에. 갑바 따갖고. 갑바.
둘 확인.
다시 쓰러뜨렸어. 쓰러뜨렸어. 하나 남은 것 같아요. 하나. 잡았어?
팀장님, 팀장님.
전멸? 오케이. 아, 카이 죽었냐? 아우, 살아야 되네. 잠깐만. MK 빨리 파밍하고 빨리 도망가자. 아, 맞지 말고 원패.
내려가시죠. 네, 내려가시죠.
네, 내려갑니다. 내려가 있습니다. 아, 뒤쪽에 있네. 뒤쪽에. 여기 있네, 여기.
또 왔어.
갑바 하나 깼고요. 깼고요.
방 안이네요?
전멸, 전멸. 잡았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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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야, 김프로 빨리 살려. 빨리! 아, 잘했어. MK RPG로 잡았어. 오케이.
저 RPG 6발 여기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여, 죽여. 잡아, 잡아. 잡아. 다 잡고, 다 잡고. 자, 잡고. 살려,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아, 살리고 있고.
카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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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님.
싸워, 싸워. 그래.
야, 전멸, 전멸, 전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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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싸울게, 내가 싸울게.
전멸, 전멸.
잠깐만. 오면 내가 싸울게.
어, 뭐야?
아! RPG!
야, 뭐야, 이거? 야,
RPG야?
뭐야 이거?
와, 뭐냐?
뭐야 이거 뭐 해준 거야? 뭐 해준 거야?
자,
아니 보고 한다며. 아 여기 왔네? 김프로 왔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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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디?
3명 갑바 깼고.
아, 나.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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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한명 쓰러짐. 갑바 깎고. 갑바 깼고. 하나 둘 더 있어. 둘 둘 둘 둘.
집안에 있어, 집안.
갑바 깼고. 제거. 하나 남았어.
오,
들어가자. 들어가.
이야, 제대로 쓰네.
난리 나지? 난리 나지? 들어가자 김프로. 잠깐만 있어야 되겠네.
아, 죄송, 아.
잠깐만 살릴게. 바로 싸워 카이. 무리해서 살린다 지금. 내려오면 싸워. 그냥 싸워. 뭐 던질 거 없니? 아이씨. 잠깐만. 없니? 뭐? 아! 전멸 전멸 전멸! 잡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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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야 신중해 신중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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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타지 또 가지. 하는 거 잠깐만. RPG 잠깐만. 아 RPG 멀어지면 못 잡아 이거. 한번 맡았다! 클리어!
가자.
야씨 봤어?
가, 가. 요 앞에도 차 있어.
야 예측샷 성공!
요거.
대박!
이거 4명 탈 수 있어요?
쏴 쏴. 내려오면 어그로만 끌면은 내가 RP를 쏠 테니까. 쏴 쏴 쏴. 우승 가는 거야. 내려오면 RP를 쏜다. 침착해 침착해. 탄 다 소신해. 소신하고 우승 가는 거예요. 나이스! <laughs> RPG! 야야야야. 야야야 이거 좀 미쳤다. 야이씨 미쳤다. 잠시 미쳤습니다. 죄송합니다. 잠시 너무 흥분했습니다. 이건 흥분할 만하다. 야.